자, 9의 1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험 문제 잘 나오는 코스예요. 이거 잘 보세요, 진짜로. 얘는 굉장히 잘 나옵니다. 1번부터 갈게요. 동사의 행위 주체의 문제예요. 동사를 도대체 누가 했느냐의 문제. I want Tom to go and eat pizza 이렇게 써볼게요. 아, wanted 들어가야겠다. 과거 형태로 갈게요. 자, 이렇게 쓰면요. 나는 원했다. 탐이 가기를 원했고 그리고 먹기를 원했다라는 뜻에서 얘하고 얘하고 병렬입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 먹는 행위의 주체가 탐입니다. 탐이 먹어. 행위의 주체가 중요한 거야. 근데 내가 만약에 eat를 안 쓰고 ate를 썼어. 이렇게 써버리면 이 ate가 뭐랑 병렬이냐면 얘랑 병렬이기 때문에 누가 먹냐면 얘는 내가 먹는 거야. 나는 탐이 가기를 원했고 나는 피자를 먹었다는 뜻이야. 그래서 얘는 해석을 해서 행위의 주체를 잡아봐야지 그냥 문법적으로는 다 똑같아. 얘는 해석을 해라. 그래서 문제가 어려워. 행위 주체 문제는 문제가 어려워. 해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1번 보세요. 얘가 좀 어려웠어요. 그들이, 여기서 그들은 많은 dishonest people 하면 많은 그 정직하지 않은 사람들을 뜻해요. 정직하지 않은 사람들이 속여요. 사람을 속여서 into 어디에 하게 만드냐면요. 밑에서 다시 써놔야지. into는 상태나 성질이 완전히 변하는 경우에 쓰죠. 그 여기서 얘가 이제 말하고자 하는 많은 트릭, 속였어. 그래서 A라는 사람을 into 요 상태가 되도록 만들었다는 뜻이야. into B가 돼서 A라는 거를 속여서 B라고 완전히 탈바꿈 시켜버리는 거야. 즉 속여서 믿게끔 만든 거야. 그들을 믿게 만든 거야. 보이스피싱 같은 거 하는 사람들. 그리고 여기 내가 taking을 쓰면 누가 행위의 주체가 되냐면 person이 되는 거야. taking을 쓰면 여기 여기 행위 주체 연결해놔. 얘랑 얘랑 병렬이 돼. 얘랑 얘랑 이게 병렬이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1번에 taking을 누가 가져가게 되냐면 그 사람이 가져가게 되는 거야. 속임을 당하는 사람. 정확히 해서 돈을 속임을 당한 사람이 지 돈을 지가 가져가. 말도 안 되는 얘기지. 그래서 이 take를 trick하고 병렬 구조로 봐야 돼. trick and take까지 돼야 돼. 정답은 take야. 네. 이렇게 행위 주체를 정확하게 따져서 푸는 거는 문제가 어려웠는데 이런 것들을 잘 봐라. 내신 들어갈 때도 똑같이 쌤이 얘기는 해줄 건데 요거 이해 안 가면 될 수가 없다. A번 됐고요. B번은 정리해야 되겠죠? 사역동사.
Make 또 계속 문법은 완전히 머릿속에 박혀야 돼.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지각동사 보고 듣고 느끼고 하는 동사가 나오면 목적어 나오고 동사의 원형이나 ing. get동사도 사역동사죠. 시키다라는 뜻인데 get동사는 목적어 나오고 뒤에 무조건 to부정사. Help도 준사역동사라고 얘기합니다. 목적어 나오고 얘는 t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상관이 없다. 요게 5형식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구조다. 물론 TWCR의 동사도 있지만 여기까지 이렇게 네 가지로 오늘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help them to get에서 to 부정사가 생략된 형태입니다. to가 생략된 형태고요. 4번은 from trusting people이 돼서 trust 하면 믿다라는 뜻이죠. 4번은 전치사 from 다음에는 동사의 ing를 써야 되겠고요. 뒤에 목적어 나오고요. 만약에 쌤이 이걸 이렇게 안 쓰고 from 다음에 뭐가 나오고 뒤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오면 얘는 뭘로 바뀌어야 된다? 수동으로 바뀌어야 돼. 근데 얘 from이 전치사 때문에 being으로 바뀌고 뒤에 pp가 나와야 되겠지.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전치사가 나와서 무조건 ing를 써야 되는데 전치사 플러스 명사니까 수동으로 가야 되거든. 그래서 being pp라는 문장으로 바뀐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 5번은 여기까지 정리해 주세요. 5번은 each 나오고 형용사가 나오고 to부정사가 나오면 가주어 진주어. 그 다음에 each 나오고 형용사가 나오고 that절이 나오면 뒤에가 완전한 문장. 만약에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면 뭐로 나가야 된다? what절로 나가야 된다. 요렇게 까지 보시면 됩니다. 네, 간단하게 마무리. 얘도 역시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다. 됐죠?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2번 넘어갈게요. A번부터 볼게요. 또 나와. Than에다가 삼각형. Than과 쌤이 뭐라 그랬어? As나 but나 or이 나오면 얘는 무조건 병렬 구조 문제. 그러면 내가 여기 than이 나왔어. 그 다음에 주어 다음에 여기 내가 did를 썼어. 그럼 얘 일반 동사 대신 받는 거잖아. 그럼 앞에 무조건 뭐가 나와야 돼? 일반 동사 과거가 나와야 돼.
내가 이 자리에 만약에 are를 썼어. be동사를 썼어. 그럼 여기 앞에 무조건 뭐 나와야 돼? be동사가 나와야 돼. are이나 뭐 am이나 이런 게 be동사가 나와야 된다고. 얘가 병렬 구조야. 앞에 나온 놈 따라서 뒤에 놈도 가는 거야. 그럼 여기서 쉬워, 이런 거. 이제 people speak more formally가 돼서 speak 일반 동사네요. do로 가야 되겠죠. 간단하게. 앞에 speak니까 일반 동사니까 do 동사로 가라. 끝. 뭐 없어. 그 다음에 the relationship of the people who are speaking also affect가 돼서 여기서 동사가 돼야 되겠죠. relationship이 주어고 affects가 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주어 동사 그냥 표시하는 거고요. affects로 가셔야 되겠죠. affects. 마지막은 10번은 가정법이죠. 만약에 그녀가 원래 was 써야 되잖아. 가정법에서는 내가 못 쓴다고 그랬어. 무조건 were 쓴다고 얘기했죠. 가정하는 거니까. 이미 이루어진 걸 바꾸고 싶으니까 안 맞아. she하고 were하고 안 맞아. 그럴 때는 주어 쓰고 could, would, might를 쓰고 동사의 원형을 써야 됩니다. 요렇게 가정법 과거 계속 나와. 계속 나와. 정답은 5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는 맞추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수업.